예, 방금 소개받은 귀농귀촌 팀장 정재욱입니다. 요게 지금 현재 귀농이나 귀촌을 1년 이내에 하겠다고 마음먹으신 분이 계신가요? 손들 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1년 이내에 하고자 하신 분들. 제법 많으시네요. 지금 이제 이 교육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오신 분들이 실제로 나는 귀농을 결심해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국가 정책 사업에 따른 이제 100시간 이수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오셔서 이제 교육을 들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귀농귀촌 관련된 교육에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보면 사전 조건이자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게 발맞춰서 이렇게 이제 교육을 준비하게 됐고, 그에 따라서 이제 귀농귀촌을 준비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안내해 드리는 게 중요한가 이걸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귀농귀촌에 관련된 거는 지금 다른 도시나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를 알고 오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책자에도 여러 번 뭐 미리 보신 분도 있겠지만 귀농 준비 절차가 있어서 뭐 첫 번째부터 6단계까지 있지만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거치지 않으면 실패할 확률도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 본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영동군 조금 소개 좀 하고 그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강의하다 보면 좀 지루한 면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갑자기 문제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맞추신 분한테는 제가 상품도 드리니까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동군은 국토 중심지에 위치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전국 각지에서 한 2시간이나 2시간 반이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는 금강하고 이제 소백 산맥이 있어서 진짜 천혜의 고향인데, 지금 우리 영동군은 여기서 잠깐 책자를 보셔서 아시다시피 국악과 과일의 고장입니다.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우리 영동군의 농특산물 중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실 분 있는가요? 예, 맨 끝에 분.
포도, 복숭아.
감. <laughs> 그래요. 일단은 그래도 그 안에 다 특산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상품권 드릴게요. 나오십시오. 실질적으로 거기에 지금 우리 책자가 있어요. 이거 지금 우리가 귀농귀촌에서 만들어 놓은 책자인데, 여기에 보시면 지금 5페이지 한번 펼쳐 보시겠어요? 5페이지. 예, 5페이지 펼쳐 보시면 우리 영동군 농특산물 현황이라고 나올 겁니다. 예, 보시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는가 하면, 귀농을 준비하실 때 내가 어떤 작물을 재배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준비 절차에 보면 2단계와 4단계가 이제 나눠져 있는데, 그 작물을 선택을 했다 하면 그 작물이 특산지로 귀농귀촌을 준비하셔야 되고, 내가 만약에 귀농귀촌 정착지가 정해져 있다면 그 정착지에 있는 특산물을 자기가 영농기술을 배우셔야지 실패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동군에는 지금 이제 농특산물로 아까 말씀하신 사과, 배, 포도, 뭐 자두, 그다음에 뭐 표고버섯, 곶감, 감, 뭐 아주 다양한 작물들이 있어요. 그에 따른 또 우리 전문 강사님들도 지도사님도 다 포진돼 있고, 그래서 이 이제 재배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영농 계획을 충분히 준비하지 않으시면 실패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영동군에서는 지금 포도가 지금 현재 여기도 아시다시피 최고 점유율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고의 지금 요새 샤인머스켓이 아주 유명한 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청포도에 관련된 샤인머스켓 관련된 교육을 저희도 이 센터에서 교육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제 그런 교육을 영농기술 교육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교육을 하시는 곳으로 가셔서 직접 교육을 들으셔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아까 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떤 작물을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선택한 작물을 교육한 장소에 가셔서 교육을 반드시 들으셔야지만이 실패 확률이 적습니다. 나는 그냥 무작정 영동이 좋아서 영동으로 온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인근 시군에 나는 옥천이 좋다. 그럼 옥천에 뭐가 잘 되느냐, 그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정말 어떤 강사님은 1억 갖고 내려오면 1년 만에 들어가고 3억 갖고 내려오시면, 농촌을 들어오시면 3년 만에 나가시고, 이런 사례가 허다하게 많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영동군은 아시다시피 그 아까 이 농특 상품을 보시면 대체적으로 고소득 작물을 속하고 있고 농가소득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른 시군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해 있어요. 뭐 사과 농사 짓는 분들은 대부분이 억 단위 이상을 농사를 짓고 계시고요. 그리고 뭐 복숭아 농가도 마찬가지고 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5천만 원 이상 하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요. 블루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루베리도 종류에 따라서는 작은 평수로 농사를 짓고 계시지만 굉장히 고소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기후가 있다 보니까 작물을 하실 때는 반드시 하우스랑 시설 쪽을 반드시 택하셔서 귀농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피해를 입을 수가 있고 그에 따른 또 실패 확률이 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영동군은 한 4만 8천 명 정도 되는 작지만 진짜 강한 메리트가 있는 군단위 농촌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아까 일반 영역에서 보신 거고, 지금 우리 영동군에는 이 특산품에 관련된 축제가 많이 있어요. 예, 여기서 아시다시피 포도 축제도 있고 와인 축제도 있고 난계고학 축제도 있고 꽃감 축제가 있는데, 이 네 개 축제 다 성공적으로 축제가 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못했지만 성공적으로 다 개최되고 있는 축제고, 이 중에 문광부 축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 특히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와인 축제가 있어요. 와인 축제. 예, 포인트가 안 되는데 지금 세 번째 보면 지금 대한민국 와인 축제가 있습니다. 이 와인 축제는 실질적으로 우리 영동에서 포도를 생산하고 포도를 생산한 걸 가지고 직접 담가서 농가형 와이너리가 지금 기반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영동군에는 41개의 농가형 와이너리가 있고 그 중에 10개의 농가 정도는 지금 전국에서 아주 특별한 상품을 개발해서 지금 현재 많은 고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거를 갖다가 준비하실 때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셔서 준비를 하신다 하면 농촌에 들어오더라도 진짜 성공하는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농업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작년도에 저희가 이제 여기 그런데 내일 도란원이라는 데를 가십니다. 도란원. 네, 내일 도란원이라는 그 이제 농가형 와인을 가실 건데, 거기도 우리 영동에서는 아니 전국에서도 유명한 농가형 와이너리예요. 그게 뭐 대표적인 이제 여자분이 좋아하는 로즈 와인 이런 상품이 아주 유명하고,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성공하셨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귀농귀촌 관련된 지원 정책사업 관련돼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서부터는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잘 들으셔야 되고, 지금 우리 귀농귀촌 관련된 정책사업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국비로 지원되는 융자사업이 있고, 군비로 지원되는 순수 군비로 지원하는 사람은 이제 과수적인 우리 영동군이 과수 재배 지역이다 보니까 거기에 발맞춰서 지원되는 사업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좀 차이점을 분명히 하셔서 다른 시군에는 순수 군비로 지원되는 사업이 뭐가 있는지 그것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좀 돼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국비로 지원되는 융자 사업은 귀농 창업자금 및 주택 구입자금 사업이 있습니다. 예, 그 두 개 사업은 실질적으로 이 사업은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신청 접수를 받으셔요. 예, 상반기 때는 2월 10일까지, 예, 하반기 때는 7월 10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데, 이 사업에 관련된 거는 이제 주택 구입자금 사업은 나이 제한이 없는데, 창업자금 사업에 관련된 거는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65세까지 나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 다 국비 사업에 관련된 거는 지금 도시 외 지역에서 1년 이상 거주를 하시다가 농촌 지역으로 들어오셔야지만이 혜택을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업적인 직업이 없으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준비를 하신다 하면 직전 소득 금액이 3,700만 원 이상 넘어가시면 예, 혜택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반드시 올해 내가 귀촌을 한다고 하면 그 앞전 연도에 소득이 3,700만 원 이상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귀농 계획을 준비하실 때 내가 올해 직장을 그만두면 내가 올해 그 직장을 그만두면 3,700 이상 넘는다. 그러면 그 다음 연도부터 혜택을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고, 근데 불가피하게 내가 도시지역에 살면서 농지원부를 이렇게 농지를 구입하게 됐어요. 빨리 귀농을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내가 불가피하게 도시지역에 살면서 땅을 구매를 했어요. 그럼 농지원부를 만들어야 될 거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될 건데, 이거는 실제적으로 2년까지는 인정을 해주지만 2년 이상이 지나가면 국비 사업에서는 제외될 수 있습니다. 예, 상속으로 받은 토지는 또 다르기 때문에 이번에 법이 바뀌어서 예, 상속으로 받은 토지는 바뀌어서 다행이지만은 상속은 아니고 내가 불가피하게 뭐 경매로 샀다든지 매매로 샀다든지 예, 그렇게 하게 되면 예, 2년 안에 예, 도시지역에 살면서 땅을 구매하면 안 되게 됐습니다.
부부가 왔다든지 뭐 자식 이거 세대로 보는 겁니까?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귀농을 부부가 했을 경우에 나는 소득이 없었고 집 식구가 소득이 있었으면 어때요?
아유, 예. 아, 그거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 사업은 반드시 세대주가 신청하게끔 돼 있는 사업이에요. 모든 사업은 다 세대주 위주입니다. 그래서 교육도 듣는 것도 세대주가 교육을 들으셔야 되고, 그 사업 신청하는 것도 세대주가 신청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같이 오셨다 하더라도 사업 신청은 세대주가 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교육은 그쪽에서 내 식구 명의로 교육을 들었는데 세대주는 저다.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세대주를 식구 명의로 돌려야겠죠. 예, 그렇게 돼 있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부부, 이제 아까 이제 뭐 이렇게 가족끼리 같이 왔다, 뭐 혼자 왔다 이런 게 중요한데 단독 세대로 오더라도 세대 주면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예, 그거는 참고하셔야 되고, 이 사업에서 결정적 포인트는 딴 데 있어요. 이게 이제 창업자금에 관련된 거는 심사위원이 별도로 있거든요. 심사위원이 별도로 있는데 심사위원들이 거기서 60점 이상을 넘어야지만이 반드시 창업지원 그 순위에 들어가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국비를 신청을 하고 나서 그 돈을 다 내려오느냐? 그렇진 않아요. 만약에 요번에 우리 신청을 접수를 받아보니까 금액이 한 10억 5천 정도, 15억 정도가 신청을 받았다. 내가 한 사례입니다. 예, 올 초에 저희가 15억을 신청을 했는데 12억 5천밖에 돈이 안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9개 농가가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 6개 농가만 혜택을 받습니다. 60점을 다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8등, 9등, 아니 7등, 8등, 9등은 혜택을 못 볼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 순위에 관련된 거는 객관적 점수와 주관적 점수가 있는데 객관적 점수에 관련된 내용도 배점표를 잘 보셔야 돼요. 내가 몇 명이 귀촌을 했느냐, 그 다음에 귀촌한 지가 몇 년이 됐느냐, 이런 게 다 점수 포인트에 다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영동군에서는 가급적이면 60점을 다 드리려고 그래요. 60점을 다 맞아도 충분히 그 안에서 순위가 또 갈라지기 때문에, 예, 순위가 갈라지면 그 후순위 있는 사람은 결과적으로는 혜택을 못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창업자금이라든지 그 영농계획을 정말 누가 잘 작성해서, 예, 심사위원들한테 표출했느냐에 따라서 주관적 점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주관적 점수에서 그 순위가 바뀌니까 객관적 점수는 별 이제 그 큰 차이가 없고요. 주관적 점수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적 점수 할 때 창업자금 계획이나 그 영농 계획을 잘 작성하셔서 심사위원한테 말씀을 해주셔야지만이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으세요. 고득점을 받으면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창업자금에 관련된 거는 이제 금액은 3억까지 융자 지원입니다. 예, 5년 거치 10년 상한인데 이 3억 중에 내가 이제 만약에 3억을 다 쓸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2억 5천까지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어차피 이게 농협에서 대출로 나가다 보니까 2억 5천을 내가 신청했는데 실질적으로는 90%밖에 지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90%까지. 예, 그거는 참고를 하셔야 되고, 지금 아까 그 이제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 외 지역에서 1년 이상 거주하시다가 이제 오셔갖고 5년 이내에 이 혜택을 보셔야 되는데 이 조건을 모두 만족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조건이 하나 더 있다 하면 교육 100시간을 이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프라인 교육이 60시간이고 온라인 교육이 40시간입니다. 근데 온라인 교육은 40시간 인장을 받으시려면 80시간을 받으셔야지만 40시간을 인정을 받으셔요. 50%까지, 예, 그러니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오프라인 교육은 반드시 어떤 농촌 봉사활동이라든지 아니면 그 우리가 그 농촌에 가서 품앗이 한다 하죠. 그게 그 농협인력센터죠. 농업인력센터를 통해서 가갖고 내가 진짜 그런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거 이상 아니면 실질적으로 이런 교육기관에 오셔갖고 집합교육을 받으셔야지만 60시간 인정이 되는 부분이니까, 예, 그걸 반드시 100시간을 받으셔갖고, 예, 하셔야 됩니다. 사전 조건이니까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을 100시간 이상을 안 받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역으로 이용하는 건데, 먼저 내가 귀농귀촌을 하시고, 먼저 귀농귀촌을 하시는 거예요. 조건이, 이건 딱 순서가 있습니다. 귀농귀촌을 하시고 전입을 한단 말이에요. 전입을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농지원부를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부터 농지원부를 만들고, 농지원부는 친인척 관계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땅을 갖다 무조건 1000제곱미터예요. 300평 이상을 하셔야지만 농지원부를 등록할 수 있으니까, 농지원부를 등록하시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6개월간의 영농생활, 영농기록일지라든지 영농 판매 실적을 갖다가 제출을 하시면 100시간 이상을 갖다가 같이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걸 또 한 가지, 개인 그 농약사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하실 때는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6개월치간의 영농 기록, 판매한 실적이라든지 영농한 실적을 제출함에 있어서 세금 계산서가 인정밖에 안 돼요. 근데 또 한 가지, 농협이라든지 조합, 축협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거래한 실적은 인정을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귀농을 하시고 농협이나 이런 데 출자를 하셔서 조합으로 가입을 하셔요. 가입을 하고 나면 그게 비료를 산다든지 농약을 산다든지 이런 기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그 기록을 제출하시면 6개월치에 관련된 정보를 하는데, 만약에 내가 개인 농약사라든지 이런 걸 이용하시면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요. 아니면 카드를 그렇게 계산을 하다든지 그런 걸 반드시 해야지만이 인정을 해주지, 그냥 무턱대고 가서 내가 이때가 현금 주고 거래한 내가 괴력 내서 첨부를 해갖고 제출하시면 인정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예, 요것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